네, 요크 만나보겠습니다. 디자이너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요크는 어떤 회사인가요?
저희는 태양광 패널을 일상으로 들여오기 위해서 약간 노력하는 회사인데요. 태양광 패널 하면은 뭐 이제 건물 지붕이나 약간 좀 산업적인 이미지가 크잖아요. 그거를 이제 일상 속에서 좀 실용화할 수 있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연구하는 그런 회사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
네, 그러면 지금 이 들고 계신 제품이 혹시 주력 제품일까요?
네, 이번에 런칭 직전인 제품인데 그냥 일상 속에서 많이 사용하는 보조 배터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근데 이 소랑 만나게 되면 조금 다른 개념으로 접근이 가능한데 이 소 같은 경우 개도국에 설치가 되는 그런 소입니다. 실제로 지금 케냐에 설치가 되어 있고요. 케냐 학교에 설치가 되어 있고 아이들이 이 배터리를 충전하기 위해서 학교로 올 수 있게끔 그런 솔루션을 제공해서 개도국의 빈곤이 약간 조금 해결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아닐까 해서 진행을 해봤습니다.
그러면 앞으로의 요크의 계획 있을까요?
일단 1차적으로는 더 많은 소를 생산을 해서 많은 개도국, 즉 이제 교육을 못 받는 그런 지역에 설치를 해서 그런 악순환이 좀 해소될 수 있는 그런 방향으로 좀 가고 싶은 게 요크의 생각.
네, 요크의 바람대로 개도국에 도움이 되는 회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요크 만나봤습니다.